밤비 씨, 오늘 식사하셨나요?
네? 아니요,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었어요?
저 여기 오느라 못 먹었죠.
저는 먹고 왔는데 혹시 뭐 오늘 드시고 싶은 거 있나요?
왜요? 사주시게요?
<laughs> 오늘 게스트분 오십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등포 내 초중고등학교 전담경찰 심성우 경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영등포경찰서 여성청소년과 학교전담경찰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심성우 경장이라고 합니다.
네. 바로 SPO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SPO는 무슨 일을 하는 경찰인가요?
네, 학교폭력을 비롯한 청소년 비행에 관련된 다양한 업무들을 하고 있고, 청소년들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보직입니다.
그럼 소속해 계신 영등포 청소년 경찰학교는 무슨 일을 하는 기관인지 알려주세요.
여기 영등포 청소년경찰학교는 경찰 체험 견학시설이고, 견학 이제 기본적으로 1년에 한 3천여 명의 학생들이 와서 경찰 직업에 관한 체험을 하고 있고, 그 밖에 이제 비행청소년 면담을 하는 공간이고, 이제 간담회나 이제 회의하는 곳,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3,000명이면 되게 많은 사람을 항상 하느라고 이게 힘드실 텐데 자원을 이걸 하셨다고 하셨는데 특별한 동기 같은 게 있습니까?
네, 경찰 처음 입직할 때부터 여성 청소년과에 관심이 많았고, 공부를 할 때부터 이쪽 보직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SPO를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청소년 친구가 있을까요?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를 했던 친구가 있는데, 방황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지금 한 2, 3년 지났거든요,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장래희망을 찾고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이제 쫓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도와주고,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아, 계속 믿고 도와주길 잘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의 인생의 은인으로서 이제 하시고 계신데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정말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시는데 이 일을 하면서 정말 아, 이걸 하기 잘했다 이렇게 뿌듯했던 순간 이런 게 있습니까?
네. 네, 처음에 굉장히 말을 안 듣고 제가 이제 마음 써주는 거에 대해서 진의를 모르고 계속해서 일탈만 했던 친구였는데, 제가 이제 계속 살피다 보니까 어느샌가부터 제 진심을 알아주고 지금은 편하게 연락 계속 주고받으면서 서로 이제 도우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럼 반대로 때로는 힘든 순간도 찾아오셨을 것 같아요. 언제 힘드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마음을 써주고 이제 일탈하지 않도록 이제 주도 면밀하게 담임 선생님도 만나고 부모님도 만나고 여러 가지로 물심양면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탈선을 하고 이제 그럴 때 제가 좀 허탈감이 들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까 SPO는 청소년들과 이렇게 유대관계를 형성해야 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러면 청소년들과 라포 형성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노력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애들도 어른들이랑 차이가 없다고 봐요. 이제 사람이 마음을 써주면 아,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읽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학교 다닐 때면 어떤 특정한 선생님이 유독 이제 저한테 관심을 쏟아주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랬던 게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아, 그때 선생님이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서 줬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뒤늦게라도 알게 되잖아요. 당장은 몰라도. 그래서 이제 진심으로 마음을 써주고 하면 이제 그런 마음을 이제 좀 무딘 친구들도 다 알게 되죠.
그리고 혹시 인스타그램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인플루언서라고 저희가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인스타그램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와 거기서 혹시 학생들과 많이 소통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 그런 거 혹시.
네. 사실 학교 폭력의 온상이 페이스북 페메에서 시작이 돼요. 페이스북을 빼고는 애들이랑 그 라포 형성하는데 한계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페이스북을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페이스북이 아무래도 인스타그램보다 좀 폐쇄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을 추가적으로 시작을 하게 돼서 지금은 우리 경찰관들도 이 보직에 속해 있지 않으면 모르는 범주의 활동들도 다 노출이 되게 해서 이제 아, 학교 경찰관이 요런 일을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알리고 싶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팔로우 이제 광고 저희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청소년 친구들이 학교 폭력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은 어떤 도움을 주실 수 있는지 그런 거가 궁금합니다.
가까이 편한 어른한테 얘기해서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얘기해도 되고, 뭐 담임 선생님한테 얘기해도 되고, 117 신고를 해도 되고, 담당 학교 학교경찰관한테 문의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중요한 포인트는 본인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일이 불어날 수가 있다. 그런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이제 끙끙 앓지 말고 있다가 이제 주변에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어른들과 함께 상의를 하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아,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누군가에게 학교 폭력으로 상처를 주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에게 따끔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자, 학교 폭력하는 친구들, 네, 그렇게 친구들을 계속 괴롭히다 보면 나중에는 결국 후회를 하게 돼요. 당장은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나중에 그게 가까운 미래든 먼 미래든 결국에는 그 화살이 본인에게 돌아온다. 그런 점을 꼭 알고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준비한 퀴즈를 맞추실 시간인데 퀴즈를 맞추시면 저희가 준비한 학폭 없는 세상 <laughs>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탐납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laughs>
로키스.
로키.
좋아요. <laughs>
<laughs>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학교 전담 경찰관은 학교폭력 예방 활동은 물론 피해 학생 보호 및 가해 학생 선도, 학교폭력 단체에 대한 정보 수집 등 전반적인 대응 업무를 수행하는 경찰입니다. 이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 제도가 처음 시행된 연도는?
2012년입니다.
2012년. 정답 바꾸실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네, 2012년 맞습니다.
2011년 아닌가요?
네, 올해가 그 SPO 창설 10주년이라 저희도 대대적으로 좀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10년이 확실합니다.
네. 12년으로. 정답은 2012년 정답입니다.
우와!
<laughs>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도 SPO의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 <laughs>